안녕하세요. 한드업입니다. 이번에는 포플러고지 조망대와 오뚝이, 골렘머리 제조기 찾기 공략입니다. 영상 시작 부분에서 확인한 위치로 오시면 우물이 있습니다. 우물로 들어와서 벽을 부수면 함정에 빠져 구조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건너편에 발판을 밟아야 함정이 풀린다고 하는데 그 자리에서 트레루프를 사용해 줍시다. 밖으로 나와 정면으로 갑니다. 절벽 아래로 내려가면 동굴이 있습니다. 동굴로 들어가 직진해서 발판을 밟아주고 함정에서 구해주면 이제 조망대 입구가 열려있으니 타고 올라갑시다. 하늘로 올라오면 동쪽으로 갑니다. 목적지는 이곳입니다. 아래에 구조물이 보입니다. 정면에는 비행기와 배터리가 있지만 쉽고 빠른 동쪽으로 갑니다. 로켓 두 개를 모두 붙여주고 완전히 멈출 때까지 계속 올라갑니다. 완전히 멈춰서 가장 높은 곳에 올라오면 패러세일로 이동합시다. 혹시라도 스태미너가 조금 부족하면 관련 음식으로 회복하면서 가세요. 도착할 곳은 여기. 조나우 기어로 기계를 만들면 바로 날아갈 수 있지만 공략에서는 기어 사용을 최소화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오뚜기와 골렘머리 등을 만드는 제조기입니다. 바로 앞에 있는 우코우지시의 사당 공략까지 원하시는 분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